안녕하세요. Vinasc의 회계 세무 소식지입니다. 오늘은 본사의 종속 회계 처리하는 지점에 위한 세무신고서를 제출에 대한 소식입니다. 바리어붕따우 성의 세무당국은 본사의 종속 회계 처리하는 지점에 대한 부가가치세, 법인세와 개인소득세의 신고서 제출에 관한 공문서를 발표하였습니다. 기업은 관련 규정을 준수할 수 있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공문서 제361에 CCT의 TTT BTK에 따라 본사의 종속 회계 처리하는 지점은 본사의 세무당국에서 세무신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동시에 본사는 납부해야 하는 세금 배분표가 있으면 각 지방자치단체별 종속 지점이 있는 지역에서 해당 배분표를 제출해야 합니다. 적용되는 세금에는 부가가치세, 법인세와 개인소득세가 포함됩니다. 그래서 기업은 신고 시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 지침을 준수해야 합니다. 기업이 여러 성급 지역에서 활동하는 경우 시행규칙 제80회 2022년의 TTBT 시효에 따라 세금 납부 의무를 배분해야 합니다. 새로운 세금 규정에 대한 상담이 필요하신가요? 지금 바로 Vinasc에 문의하여 상세한 지원을 받아보세요. 최신 회계와 세금 소식을 놓치지 않도록 like and follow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